내가 나이가 그때 육이오 때 아홉 살이었는데 일사후퇴 때 충청북도 옥천에 저희 그 아버지의 고향이에요. 그래서 그리 피난을 갔어요. 어, 그때 어, 삼 학년에 저 입학을 했는데 피난학교에서 서울로 돌아와서 제가 숙명여중을 다녔는데 어, 일 학년 때 미술 선생님이 어, 조각계 원로이신 윤영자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한 번은 제 그림을 보고 어, 수, 어, 그때 평가를 하시는데 평가하실 때 어, 그거를 이렇게 앞뒤로 보시면서 이렇게 고개를 깨우깨우 하시면서 아, 잘했는데 잘했는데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때 뭐 저는 굉장히 저 즐거웠죠. 저기 제가 인정을 받았다는 생각에 그런 기억 정도가 나고, 그때 제가 아, 그림에 대해서 뭐, 뭔가 재능이 있다는 걸 스스로 알고 어, 앞으로 미술대학을 가고 싶다 하는 생각을 그때부터, 그때 상당히 이제 뭐 이미 굳혀졌었던 때, 우리가 학교 중, 다니던 중고등학교 시대에 초등학교도 그렇고 한국화라는 개념도 없었고 또 저기 동양화 자체가 교과에 올라있질 않았어요. 서양화의 데생 중심, 뭐 수채 중심, 뭐 이렇게 되니까 한국화가 있는지 채색화가 있는지조차 몰랐는데, 그때 천 선생님이 유명하셨어요. 천 선생님 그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데 그 선생님 채색을 하시더라고요. 동양화, 동양화를 해도 천 선생님 같이 저 채색화도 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첫째. 일단 동양화를 가서 거기서 채색화를 하겠다. 이제 그런 것이 그 동양화를 하게 된, 이제 채색화를 하게 된 동기가 된 거죠.
그때는 저기 대학 들어가면 국전밖에 통로가 없었고 자연스럽게 일 학년, 이 학년들이 저기 국전에 출품을 했어요. 그때도 아예 또 제 생각에 수묵화는 기본으로 생각했어요. 주변에서 그때 수묵화들을 거의 다 했고, 물론 어, 채색화 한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시장에서 그 남자들 그 재통 사는 걸 보고 어, 남자들이 그 근육질이 있고 이렇게 체격에 노동하는데 뭐 그런 것이 그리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인데 아마도 그 국전에서 그 수상한 작품들 그런 것이 영향을 주지 않았나, 내가 왜 그걸 그렸는지. 네. 그래서 이제 수묵화로 저기 입선을 했어요. 육십칠 년에 국전 작품을 또, 어, 해야 됐으니까 국전 작품을 하느라고 또 스케치를 다니고 그 학교 실기실에서 국전 작품을 해서 입선을 했어요. 그때 뭐 노점상 여성들 뭐 모시 저고리 입고 옥수수 따서 그 수염이 있고 이런 옥수수를 어, 앞에다가 이제 길바닥에다 이렇게 놓고 뭐, 어, 아기를 뭐 업은 그런 여자도 서 있고, 그래서 그 작품이 입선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혼자 그려서 입선을 했고, 그게 육십칠 년이고 육십팔 년에 제가 결혼을 하게 되니까 어, <clears throat> 작품할 시간이 없었어요. 해방이 되고 나서 어, 우선 저 친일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그 배일 감정에 의해서 문제가 되면서 그 영향이 곧바로 화가들한테도 미쳐요. 채색화는 곧 일본화와 등식 같다, 이런 의식이 밑에 깔려지면서 채색화를 어, 일본화라고 배척을 해요. 그랬기 때문에 해방 후에 채색화 했던 분들이 채색화가를 하면서는 화가로 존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방법이 뭐냐면은 채색화를 그만두고 수묵화로 돌아요. 저는 제 개인의 생각, 물론 이 개인의 생각은 그때 생각만이 아니고 지금까지 와서 작품하면서 형성된 생각이지만, 우선 채색화가 일본화냐 하는 문제, 우선 이당 김은호가 친일파라고 해서 엄청 배척을 받았지만 조선시대 초, 임금님의 초상화면 최고죠. 그 초상화를 그리고 벽화를 그리고 조선시대 초상을 다 배운 후에 일제시대를 맞으니까 이당이 안 계셨다면은 우리가 친일파, 일본화의 영향이라고 그래도 할 말이 없다. 이당 선생님이 조선시대의 채색화를 일제시대까지 연결을 해준 연결고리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확신이 생겼어요. 또 하나, 일본화라고 그때 그렇게 배척을 했지만 우리가 역사라는 게 전통이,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전통이 고구려 시대 그 모습이 현대까지 그냥 오는 건 아니고 오면서 도태될 건 도태되고 새로운 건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현재까지 남을 수 있는 그 좋은 요소가 살아남은 게 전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해방이 되고 나서 어, 그 배일감정 때문에 그 배척 운동이 심하게 일어나면서 한편 그, 그것이 제가 확실하지는 않은데 그 동양화라는 용어, 이거 잘못된 거다. 이거 한국화라고 고쳐야 된다 하는 운동을 김영기 선생님이 하세요. 제가 칠십삼 년에 개인전을, 첫 개인전을 하는데 저한테 오셔서 저는 한국화전 한다고 굉장히 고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두 번씩이나 와, 찾아와 주시고 그랬더라고요. 동양화라고 그러지 말고 우리는 한국화라고 저 명칭을 바꿔야 된다 하는 거에는 그 외세의 영향보다 우리 그림을 발전시키자 하는 그런 내 핵심적인 정신이 있었겠지만 그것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한국화라는 거에 대해서 선전에서 활약하셨던 선생님들이 굉장히 그 한국화에 대해서 거부, 거부적인 반응을 보이신 게 저한테 나타났어요. 그러고서 그 후부터 칠십사 년, 칠십오 년, 칠십육 년, 칠십육 년까지 입선을, 칠 년까지도 입선을 하는데 이제 현대적인 여성 인물을 쭉 그렸고 혼자서 거기에 어, 민예품 같은 게 등장할 때도 있었고 꽃과 여인을 그린 적도 있었고 또 관악을 그린 적도 있었고, 그때 제가 어, 고양이하고 펜지꽃이 있는 그림, 그 다음에 백로가 자갈밭에 있는 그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옛날 반다지하고 한, 저, 그 배추색이라든가 뭐 다홍색이니 이런 한복 그림은 여성을 그렸는데, 박생광 선생님이 일본에서 저하고 가끔 저한테 편지도 보내주시고 제가 어, 뭐, 암, 저기, 지도도 받고, 그 전에 개인전, 일 회 개인전 끝나고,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일 회 개인전을 하는 와중에 칠십이 년에 제가 저기 박생광 선생님께 지도를 받고 싶다 그래서 칠십이 년에 박생광 선생님한테 잠깐 지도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아니, 여러 점 있었을 텐데 이 작품을 보여드리니까 그 박생방 선생님 말씀이 지도받느라고 이렇게 이런 것도 그리고 이런 것도 그리고 뭐 밑에 이런 방석 이렇게 복잡하게 그리지 말고 방석 하나에 부채 하나만 놔라. 그런 말씀을 이렇게 저기 연필로 스케치를 해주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선생님 오셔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어, 어떻게 연세가 많으신 분이 나보다도 더 새로운 감각을 가지고 계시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머리가 확 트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생님 지도받고 완성한 첫 작품이 이거예요. 이런 작품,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비스듬히 하고 그러지 말고 간단하게 또 이렇게 나란히 놓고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그 다음 작품 할 때 그게 반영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제 마음에 딱 들었으니까. 근데 그때 이미 제가 아마 열 번 넘게 입선을 했던 것 같고 그 안에 특선이 한 번 들어갔는데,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느냐면은, 야, 나는 내가 재주도 있는 줄 알고 지금까지 입선도 해오고 어, 노력도 내가 생각할 때 할 만큼 했다고 그러는데 왜 특선을 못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특선을 하려면은 특선을 받고 싶은데 그러려면 내가 그림을 뭘 그려야 될까 하고 소재를 생각하고, 그러면서 내가 노력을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근데 그때 우연히 보리밭을 보게 돼가지고 어 그게 포천이었는데, 제가 그 보리밭을 처음에 탁 본 것이, 보고 느낀 것이, 어? 옛날 삼십 몇 년 전 내가 어, 아홉 살 때 피난 가서 본 보리밭이라는 게 오늘날 세상에도 존재하네? 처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주 신기하면서 그 보리밭을 보는데 그냥 아름답다 하고 보는 게 아니고 아름다운데 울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왜 아름다운데 왜 울고 싶을까? 뭐 이제 이런 의문도 들고, 그때 세상이 뭐 멈춘 것 같고 초록색 안개가 확 껴있는 것 같고 이런 어떤 충격 같은 걸 받은 것 같아요. 거기서 탁 깨달은 게, 아, 이렇게 좋은 건데 근데 왜 내가 울고 싶지? 그러면서 이게 보리밭에 뭐 느껴지는 게 뭔가 슬픈 뭐가 있나 보다. 그러면서 어머, 이런 게 뭔지 모르지만 보리밭에 우리 한 같은 정서가 있다. 이때 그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어이, 이걸 그려야 되겠다. 그랬는데 그 보리밭이 그 수많은 알갱이하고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파랗게 칠을 해야 될지 하나하나를 다 그려야 될지. 그러다가 거기서 깨친 게 내가 바칠 수 있는 모든 시간, 내가 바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받아줄 것 같은 소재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그런 생각은 안 했지만 보리를 보면서 야, 이거야말로 무한한 노력을 받아들일 수 있는 테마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걸 그리겠다고 그 다음 날부터 그 스케치를 다녀요. 뭘 그려야 될지 모르니까 내가 처음부터 보리 한 포기를 들여다보는데 그때가 유월 십일이라 포천이니까 좀 북쪽인데 청맥이 가장 단단하게 여물었을 때니까 그 알맹이가 굉장히 인상이 깊더라고요. 탄탄한 알맹이. 그리고 잎사귀들이 쫙쫙 뻗치고. 그래서 그런 느낌을 이제 집에 와서 거기서 스케치를 해가지고 집에 와서 그렸어요. 그리는데 뭐 저로서 최선을 다 했겠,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보리를 하나하나 국전 화판에 밑그림에다가 그리고 그 그린 거를 화판에 옮겨서 보리 알갱이 하나하나를 박고 그거를 먹선으로 하나하나를 그리고 거기다 색을 칠하고 그러니까 색칠하는 중에 보리 알갱이가 묻혀가지고 뒷생에 없어져 버리니까 그걸 먹선으로 다시 긋고 거기에다 신경을 쏟느라고 툭툭 굴러지게 하기 위해서 그 보리 알갱이 하나에 그 아랫부분은 어둡게 하고 중간 부분, 맨 윗부분은 밝게 하고 꼭대기는 하이라이트를 하고 그러니까 여러 번 칠하게 되니까 이게 차츰차츰 물감이 쌓여가지고 부피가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팔십 년이 됐을 때가 국전의 마지막 추천 작가가 될 때니까 특선만 가지고는 내가 추천 작가가 되는 게 아쉽다 그래서 진짜 대상을 목표로 중앙미술대전에 아주 목적을 가지고 출품을 해요. 내가 죽을 뭐 노력은 자신 있다고 생각했지만은 운은 자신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운도 따라야 되는데. 그때 뭐 시간이 뭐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할 수 없이 그때 굉장히 좌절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 가지고는 도저히 대상이 안 되겠다. 그랬기 때문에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거 해도 마찬가지니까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그냥 황맥을, 그, 저, 보리밭을 건 황맥, 찬란히 빛난 왕자가, 어, 젊은 왕자가 그 금관을 쓴 것 같이 멋있다고 느꼈던 그 벌판을 그렸어요. 그리고 그거 그리니까 이제 출품을 했어요. 유월 달이니까 출품을 하고 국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출품해놓고 바로 저게 그 못 지는 여자, 그 제가 이제 금산사 다니고 이러니까 전라도까지 가면서 다니니까 거기에 농촌에서 못 지는 여자도 보게 되고 그러면서 아, 저거 작품하면 좋겠다. 그래서 팔십 호에도 어떻게 만들어보자. 그러고 그쪽으로 스케치를 막, 막 다니고 그러다가 한 뭐, 한 일, 이 주일 지났나? 이제 굉장히 피곤해서 집에 와 있는데 진화랑에서 좀 와달라고. 그런데 제가 어떻게 화랑에 왔는지 알고 저를 찾는 전화가 와서 어, 저한, 제가 받으니까 아, 이번 중앙미술대전에 출품한 작품이 대상이 됐다고. 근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제가 그 만리장성같이 그 거대한 벽이 안개처럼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이제 꿈에도 그리던 <laughs> 대상을 탔죠. 성맥은 원경, 먼 원경까지 다 그렸어요. 근경에서. 그런데 박생광 선생님 취향이나 제 원래 취향은 그렇게 멀리 그린가 이런 거는 좀 진부한 생각이 들어서 풍경같이 그 어떤 그 회화적인 뭐 현대적인 그런 요소 뭐 이런 걸 자꾸 이럴 때니까. 그런데 그때의 그 찬란한 왕자가 금관을 쓴 것 같다고 봤던 그 보리밭만은 정말 원경까지 그리고 싶어서 박생광 선생님 보려 드려봤자 이건 안, 아, 저 찬성 안 하실 거예요. 그냥 그렸더니 전화로 이 선생 어, 내지도 안 받고 그려서 대상 탄 거 참 잘했, 잘했어요. <laughs> 국전 작품을 할 어, 작품이 못 지는, 여성들이 못 지는 장면이었으니까 그 스케치를 해놨기 때문에 어, 작품을 해서 국전에 출품을 했어요. 근데 그때 여성은 제가 먼저 그리던 누드나 이런 것처럼 현대 여성이 아니고 국전에 출품했던 그 못 지는 여성들은 시골 말하자면 농부들이었으니까 아주 그 소박한, 그리고 얼굴이 타고 그런 이제 농부들을 그린 거예요. 근데 그게 어 저기 그래서 크게 기대 안 했는데 그게 대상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그 저도 엄청 기뻤죠. 아마 그때 제가 저 만리장성 같은 그 장벽이 무너졌다 하는, 무너진 것 같은 느낌을 그때 받았을 거예요. 국전대상 타고. 추천이 되고 나서부터의 작품. 그래서 그 보리밭도 내가 떠나야 된다는 생각도 하고, 제가 그 대상을 타고 추천 작가가 됨으로 해서 책임감 같은 게 느껴졌어요. 또 하나는 그 뭔가 내가 안심을 하고 저 나태해지면 안 된다 하는 거 있었고, 또 사십 대 되니까 의욕도 충만했었고 자신감도 생겼고, 그리고 보리밭을 보러 다니면은 소들을 많이 만나요. 우리가 도시에서 살면 소를 못 만날 텐데 소를 만나면서 그 제가 아, 저거 멋있다 하는 생각이 이렇게 멋있어 보여서 쳐다보면은 그 소도 저를 쳐다봐요. 그래서 둘이 한참 쳐다보다가 야, 이 소가 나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나, 이 소가 영혼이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그 투 같은 거 보면 또 맹렬하기도 하고, 소의 겉모습이 뿔 또는 등선 이런 걸 보면 아주 매력적이에요. 등선이 다이나믹한 것 같고, 그 등선이 참 그리고 싶더라고요. 여기에서 보리밭에 소를 그리면서 이 그림을 마지막으로 보리밭을 떠나자. 그때 미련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중에 또 하나 이것과 관련해서 보리밭 그리고 황소를 그리는데, 아, 이제 꼼꼼하게 그리는 거 이거 지친 것 같아서 그때 무슨 의식을 해서가 아니고 제발 큰 합판에다가 큰 붓으로 휘두르면서 뛰어다니면서 그냥 막 그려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높이 백팔십의 길이가 음, 거의 십 미터 되는, 똑같이 백오십 호 네 점인데 그런 거를 펼쳐놓고 그야말로 저 큰 그릇에다가 물감을 타놓고 큰 붓을 가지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막 칠하면서 뛰어다녔어요. 막. 그러니까 뛰어다니는 동안 시원하고 그야말로 추상표현의 그림이 되는 거죠. 그렇게 시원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서 이제 교동국민학교 졸업하고 저 숙명여중을 갔는데, 그때 뭐 숙명여자 그때 문남식 교장 선생님이 그 여성의 그 지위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는지, 야, 너희들 방학 동안에 운동 많이 해서 키 커가지고 와라. 뭐 웅변은 은이고 침묵이 금이다. 이런 거 틀렸다. 그러면서 어, 웅변은 금이고 침묵은 은이다. 아홉 가지를 하면 열 가지를 말해라. 뭐 이랬기 교육을 받았기 때문만은 아니지만 뭐 우리 집에서도 여자 형제 남자 형제 있었지만 부모님이 한 번도 남녀 차별도 안 해보시고, 그래서 그 남녀 차별이 있는 줄 몰랐어요. 사실은 제가 결혼하고 한 십 년 동안을 어머니 저 제가요 구월 달에 국전작품 출품해야 되니까요 저 늦게 들어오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제가 집안일 못해도 이해해 주세요. 근데 우리 시어머니 시할머님이 아주 옛날 분이니까 그림이 뭔지 설명을 해도 몰라요. 그러니까 기껏 설명한다는 게 저 이 그림 그리는 것도요 시골에서 농사 짓는 <laughs> 일만큼 중요한 일이에요. 뭐 이런 정도로. 그러면서 십 년을 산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산 거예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어머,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이 이부의 원죄, 여성으로 태어난 탓에 이렇게 차별을 받는 것이 엄청 크구나 하는 각성을 저는 의식을 못하면서 살아왔던 건데, 그때 그런 의식을 하면서 야, 내가 나도 부끄러워하면서 왜 그림은 그렇게 그렸을까 했을 때 그러한 잠재적인 그 불만이 그림으로 표현이 된 게 아니냐. 그림도 자기 성격에 맞는 자기 내면의 자화상이기 때문에 이부라는 게 저기 그 제가 이제 보리밭과 함께 그리면서 즐거워하면서 새로운 출구를 찾았다고 좋아했지만은 내가 이불을 그리게 된 그 더 근저에는 그런 그 여성의 그 지위에 대한 그 말하자면 요즘으로 말하면 그걸 젠더 의식이랄까 뭐 그 성차별 이런 것이 어, 내포되지 않았나. 제가 저거 그릴 때는 그런 의식을 갖고 그리지는 않았어요. 제가 작가로서 평생 살아보니까 다행히 제가 평생 살아오면서 아, 지금 와서 보니까 시간이 넉넉하고 그나마 제가 어디 아파서 드러누워 있지 않고 또 정신도 아직은 괜찮고 그리고 그림 그리는 것이 아직도 행복하고 기쁘고 그리고 피곤하면 쉴 수 있고 그러니까 아, 내가 살아온 중에 지금이 너무너무 감사한 그런 시절이구나. 화가로 늙어온 것이 너무 고맙다. 내가 화가가 되겠다는 그 꿈. 지금 돌이켜보면은 내가 죽고 싶을 때도 있었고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 또 어떻게 살지? 왜냐하면 화가 생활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그림을 못 그리고 있을 때 초조하고 강박관념이 있고 그래서 그런 세월을 보낼 수 있었던 게 그 꿈이라는 게 있어서 그 꿈을 어, 그 꿈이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주지 않았나. 그것이 그냥 아무 꿈이 없이 절망의 끝까지 가긴 힘들지만 그런 꿈을 갖고 어, 살면은 저, 그 화가의 꿈을 이룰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림을 즐거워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laughs> 그러면서도 이 지구상에다가 내가 내 그림이 존재가 가능하게 그러려면은 사람들이 사랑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사랑받는 그림을 남겨놓고 싶다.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래요. <laughs>